야, 하블리!
아니, 다른 사람들 다 연습하는데 오빠 뭐 하는 거야? 우리 광탈하는 거 아니야?
그냥 내 말만 따라, 따라 들어, 알았어?
홍블리 대 뱅지우 인터뷰 끝나면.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하블리님은 연습을 방금도 계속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욕심 있는 대회에 왜 홍구랑 나오셨죠?
네? 네. 아, 저 홍구 오빠가 편하죠, 저는.
불안해가지고.
뒤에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좀 불편해서 그런 건가? 나?
<laughs> 네.
상대팀으로 뱅지우 만났는데 어떻게 생각하시죠?
솔직히 생각했던 것 치고는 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다 우위 아닌가요, 저희가?
오, 그러면 홍구 대 송병구 선수도 우위라고 생각을 하나요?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며칠 전에 씨케이에서 일 대일 지는 거 보니까 또 그렇지만은 않더라고요.
그죠. 어, 네.
여기서 이렇게 분위기 초치면은, 예, 생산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 안 되시나요, 하블리 씨?
아니 아니 그래도 홍구오빠 그래도 우위, 왜냐면 우승자 출신이니까 저는 믿고 있거든요 또.
블리야.
어?
지금 니, 니 멘트에 방금 진심이 느껴져가지고, 오빠는.
나 병구, 병구님 팬들 무섭단 말이야.
<clears throat> 내 팬은 안 무섭나봐, 우리 홍빠기들. 만약에 광탈하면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떠나자. 어.
저그 일곱 시, 프로토스 열한 시. 자, 요렇게 생산과 컨트롤이라 이거를 좀 더 잘 이용을 해보겠다.
앞마당 하나 멀티 하나?
야, 오, 그렇게 가네요.
앞마당에 저글링 두 마리인가 밖에 없거든요? 세 마리인가? 두 마리.
두 마리. 자, 드론은 임홍규가 너무 잘 살렸고요. 저글링 하나, 두 개. 저글링 두 개 죽이고, 그 다음에, 아, 와, 근데, 아니, 저글링 두 개랑 드론 세 마리.
어. 근데 여기도, 어, 근데 드론이랑 싸운 거야? <laughs> 질럿이? 드론이랑, 아니, 한 마리도 못 죽인다고?
오? 와, 이거는 홍구가 수비가 너무 좋았다. 아니, 원래 투저글링만 싸우는 건데 하블리님은 못 봤어.
와.
알지? 근데 홍구가 드론 세 마리 help해준 거야.
<laughs> 와.
이야, 씨, 홍구가 커버를 다 해주네요. 이 대일로 싸우고 있는 거야, 지훈님은.
지금 토스 디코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
야.
어, 하, 하블리야, 하블리 믿어.
아, 까비.
어.
어.
아, 커세어 이제 가는데 앞마당 오버.
어.
하블리라서 저런 거는 걱정 안 해도 돼.
어?
어, 이거 다 먹.
어? 어?
가, 갈게. 그냥 깨, 깨. 이겨. 그냥 이겨. 오케이, 끝났어.
어, 미쳤다.
참 잘 피했어. 그냥 다음 뒤에 있는 거, 뒤에 또 있잖아. 뒤에 한 번 더 있잖아. 가. 피해. 스톰 한 방 더 있다. 피해, 피해. 오케이. 한 방 더 있다. 피해. 그거 피해. 제발. 아, 히드라 좀 빼봐. 빼면서 좀 후속이랑 가. 뒤에 여기 또 두 마리 더 있잖아. 뒤에. 아, 히드라 같이 가. 뒤에 후속이랑 같이 가.
알았어, 알았어.
뒤에 두 마리 있다고. 뒤에 두 마리.
알았어, 알았어.
뒤에 두 마리 있다고. 여기에 찝어주잖아. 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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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가.
미안, 미안.
아, 캐논 점사하지 마. 아니, 밀어, 밀어, 밀어.
미안, 미안, 미안. 알았어, 알았어.
아, 아니, 정신 차려.
밀었어, 밀었어. 아니, 아니. 아, 알았어.
아, 아, 뭐하냐, 블리야. 진짜 좀 천, 천천히 해. 뒤에 그냥 여기다 있어. 그냥 열리. 여기 내 오버 위치만 봐. 내 오버 위치. 내가 오버 위치로 방향 잡아줄게. 여기 뒤에 있으라고. 캐논한테 맞지 말고! 제발!
아, 알았어, 알았어.
이들아 같이 가. 뒤에 구석이랑 같이 가.
알았어, 알았어.
뒤에 두 마리 있다고. 뒤에 두 마리.
알았어, 알았어.
뒤에 두 마리 있다고. 여기에 찍어 주잖아. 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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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가, 가.
미안, 미안.
아씨.
아, 캐논 좀 사지 마.
어, 이거 막힐 것 같은데.
어? 아니 근데 이거 막히면은 저그가 져.
아, 이거 질럿이 나오는데 이거 막힐 것 같은데?
그럼 저가 저 오에 뽕 뽑기란 말이야, 짜내기.
히드라 한 부대 입구 잡아.
오,
히드라 한 부대 입구 잡아. 뮤탈 templar, templar 점사. 아, 히드라 좀 쫓아.
답답할 수 있는데.
아니, 너는 왜 히드라가 안 써?
아. 아, 지지, 아이고.
아, 잘했어.
아, 오빠 미안해, 진짜.
어, 이거 졌으면 너 진짜 다시는 안 볼라 그랬어. 야, 일단 우리 좆됐다. 영놈이다. 어떡하지?
사 강은 영름이 대
어.
이길 수 있어.
홍블리가.
컨해, 컨 잘해. 본진 털을게. 야, 뮤탈 요거 살려! 중간에 살려! 제발! 제발! 야, 그리고 요거 뮤탈 지금 달려오는 거 뒤로 돌려. 야, 야, 제발 요거 살려. 중간에 뮤탈. 또 간다, 또 간다. 여기 한 마리 또 간다. 본진 털어. 실미로 본진 털어. 아씨.
아, 왜 저기다 찍어놨어?
아, 씨발, 내가 가, 여기 열한 시 때려, 열한 시 때려. 열한 시 털을게! 그냥 뮤탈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씨.
아니.
뭐, 뮤탈을 파티 누나보다 잘 써? 뒤질래, 너?
오빠, 오빠가 컨트롤이야. 가자, 가자! 멘탈 잡아!
드로이나 나눠.
알았어. 아, 근데 여기 고정이다.
야, 뒤질래, 진짜? 뒤질래? 일 안 해? 내가, 내가 여태까지 알려준 거 있지. 그거만 해봐, 한번.
알겠어.
응.
어.
sunken 박을 준비해.
네.
그렇지, 너무 좋다.
sunken 박아, 앞마당에. 앞마당에 네 개 박아.
저그팀은 세 번째 홍구가 컨트롤 해야겠는데요? 육컨이 봐봐, 다르네, 확실히. 야,
그렇다고 영재님 팀이, 영재님이 생산으로 가버리나?
어.
터렛만 이빠이 되지요. 본진도 찍고 터렛 barrack 쪽에도 찍고 앞마당.
야. 이빨 짚고 있는데 털려요?
아, 근데 지을 수가 없어요.
그냥 앞마당 잠깐 버리자.
<laughs> 아, 영재도 포기를 해버립니다.
버리는 판단. 아,
본진 리페어는 해야 돼, 근데. 본진은 막아야 돼, 본진은.
붙었어, 붙었어.
오, 근데 밑에 거 깨고 마린 추가가 없거든.
밑에, 밑에, 밑에는 못 붙었어요. 아, 저게 붙는 게, 아니면 계속 저것만 해도 게임이 터져 있는데?
이러면? 어. 음. 그치, 뮤탈컨만 잘해도 이게 되네.
와.
야, 홍구 얼마나 답답했을까?
<laughs> 그러게. 얼마나, 얼마나 답답했을까, 진짜로.
이 홍블리 팀 이기는 거는 솔직히 홍구가 다 하고 있어. 하블리님 그냥 멱살 잡고 캐리하고 있다고, 홍구가.
근데 라바 다 쓰고 있나요?
자, 홍구는 그냥 뮤탈만 뽑으라고 할 것 같아요.
야,
와.
와, 개간지나긴 한다.
마지막 뭐야? 마지막 다시 바꿔서야?
내가 컨트롤인데?
아니, 애결 자유예요. 자유, 자유, 자유.
아, 자유래, 자유래! 오빠! 오빠가 컨트롤해.
그냥, 그냥 혼자 하는 건 없나, 이거?
<laughs> 아니, 왜 하란 대로 했잖아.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주님.
근데 확실히 상대방도 쫄려가지고 쇼부가 팔비록 같은 거 안 하나?
의문을 가지지 말라고, 대회는. 아, 연습 때는 의문을 가져도 되는데 대회 때 그냥 해. 아가리 닥치고. 알았어?
응. 오빠 근데 우리 연습한, 우리 연습한 적 없잖아.
너한테. <laughs> 그렇긴 하지.
하블리님한테 말 이쁘게 해주세요.
조용히 할게.
다정하게 이기면 삼백 개.
드론 찍고 앞마당 나가자, 블리. 얌.
어, 세시 쪽에 시야 뭐 있는지, 어, 보면서 dropship 가는 건데, 골리앗은 쭉 빼야죠.
dropship. 어, 이거는.
골리앗 쭉 빼면서 여기 어그로?
근데 dropship 보면서 해야 돼서 그래.
어, 그니까 이게, 아, 동시에 안 되는 거야. 어, 더 피해를 줘야지. 많이 줘야 돼. 많이 줄 수 있어. 근데 골, 이거 공업이 돼 있잖아.
악수였던 건 아닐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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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하블리 반응이 없잖아.
아.
홍구가 잘 막아준다. 오, 일곱 시까지?
일곱 시 드론 빼, 일곱 시 드론 빼, 일곱 시 드론 여섯 시로.
우와.
일곱 시 드론 여섯 시로.
근데 블리가 아무것도 못 보고 있는데, 먼저? 다 홍구님이 먼저 봤어.
괜찮아?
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업테란 상대로 뮤탈을 이렇게 많이 뽑았다는 거는 피해를 줘야 된다는 건데, 와, 이래서 남자 생산이 중요한 거야.
터렛. 와.
터렛 많이 박아놓고 vessel이랑 알고 있는 거지, 상대가 뭐 할지.
와, 진짜.
vulture로 봤는데, 와, 와, 이거 망했다, 저그.
야, 이레디, 이레디 나왔어요? 뭐, 못 빼는데? 못 빼는데? 하면 이겨라고 했는데.
어, 그냥 가면 끝난다, 이런 식으로 말한 것 같은데, 성큰이 되게 골리앗한테 세거든.
가면, 어. 근데 뮤탈 다 잡았어.
어?
뮤탈 다 잡았어.
와, 이게 이름인가? 이러면서 vulture drop!
와.
야,
아, 괜찮아. 멀티 존나 많아서 이겼어, 이거.
오?
본진 두른 이제 다시.
서로 이겼다는데?
그러니까 영재는 이긴다고, 무조건 이겼다고 말한 근거가 이거지.
뒤에 돈 있었던 건데.
아홉 시, 여섯 시를 모르니까.
몰라. 어.
여기 봐봐요. 시야가 없어.
어.
그래서 이겼다라고 하고 그냥 갖다 박은 거거든요? 아직도 좋다고 말할 거야, 영재는.
여기도 드론 없다.
어, 아, 아직 가난하네. 벌처 드랍으로 또 많이 털었으니까, 본진을. 그래서 유리하다라고 말을 할 텐데, 그건 아니거든요, 이제는?
근데 많이 나오긴 진짜 많이 나오네요, 골리앗이.
적어도 이제 진짜 히드라 전환을 해야 되거든? 안 하면은 못 이겨. 너무 가스만 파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있나요? 본진에 뭐? 뭐 짓고.
아니야, 아무것도 없어, 저거.
그냥 뮤탈 오는데?
어, 뮤탈 두 부대 정도로는 골리앗, 이거 감당 안 될 것 같은데요? 삼이업이라서.
아, 근데 이거 더 박아야 되겠는데, 성큰?
음, 더 박아야 돼, 더 박아야 돼.
뮤탈 어디 갔지?
뮤탈 오면 순삭당해. 삼이업이야.
뮤탈이, 뮤탈이 이일업인데?
이레디도 있거든? 이레디 뿅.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안 돼, 안 돼, 안 돼. 테란 승이에요, 이거는. 테란 승입니다. 뮤탈 녹아요.
패셀도 못, 와, 왜 저그만 인구수가 팍팍 주는 거죠?
아, 그렇죠. 성큰이 그나마 큰 일을 해주고 있는데, 그래도 삼이업은 안 돼요.
와, 후속아, 후속아. 또 들어.
삼이업한테는. 뮤탈로 열두 시 가지만, 정영재 오더.
와, 여기도, 와, 좋았다.
예. 아하.
여섯 시 정도 치고.
다 죽어가는데요, 홍구. 아, 열두 시. 이 와중에 임홍규 뮤탈로 지우개를 하고 있는데.
지우개 안 죽어, 에스씨비.
아.
아이고.
아. <laughs>
오빠 수고했어. 경기는 재밌었대, 사람들이.
아, 수고했다. 다음에 보자.
아니, 오빠.
응?
뭘, 뭘 가. 유승이면 걷어야지. 그냥 오빠 차례 끝나니까 그냥 그렇게 가는 거야?
굉장히 크죠?
너 때문에 오빠 지금 머리카락 백 가닥 빠진 것 같아, 지금.